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땅 끝에 사는 사람들도 생각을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시편 13편 33절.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살짝 섞어 넣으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마태복음 13장 33절. 새로운 시작을 맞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우리가 사는 세상을 잘 관찰해 보면 때때로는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명백한 악인데 그 악이 너무 힘이 강력한 거예요. 선한 사람들은 힘이 없어서 길을 펴지 못하고 악한 사람들은 강력해서 엄청난 패악을 부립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는 눈으로 목격하며 살아가고 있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 라는 질문을 품기도 하고 그 질문이 해결되지 않아서 하나님이 없구나 라고 판단을 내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 33절 가르침의 본문을 읽었는데요. 이때 당시에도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낙심한 사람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주님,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어떻게 로마는 점점 더 부강해지고 더 군사력이 강해지고 유대는 종교 지도자들이 그 로마의 힘을 등에 업고 가난한 사람들 착취하고 성전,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는 성전도 저렇게 타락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과연 오기는 옵니까? 아니, 하나님이 계시기는 합니까? 라고 질문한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해 주님은 오늘 말씀으로 답하고 계십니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살짝 섞어 넣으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누룩이라는 거죠. 누룩은 가루에 넣으면 무조건 부풀어 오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부풀어 오를 수도 있고 오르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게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누룩이라면 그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그것은 반드시 부풀어 오르게 돼 있다라는 주님의 대답입니다. 오늘 함께 로중으로 묵상하는 우리 서로님들도 주님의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악이 기승을 부리고 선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세상이지만 또 다른 눈을 떠서 보면요, 점진적으로 더 좋아지고 있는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는 이 세상의 일부를 말입니다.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의 눈입니다. 불교에 돈오돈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단번에 큰 깨달음을 얻어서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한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 돈오돈수라는 거는 이것만으로 존재할 때 역사 속에서 좌절을 경험합니다. 완벽한 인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돈오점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에 진실된 이치를 깨달았지만 오랜 시간 번뇌와 훈련을 통해서 나쁜 습관들을 제거해가는 불교의 수행법이죠. 성경을 보면요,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단번에 구원을 얻었다는 말씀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로 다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단번에 구원을 얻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악이 오히려 더 큰 기승을 부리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돈오 점수가 필요합니다. 점진적으로 악을 줄여나가는 것, 점진적으로 우리 수행을 통해 세계 내의 악뿐만 아니라 내 내면에 있는 것들도 다스려 나가는 것. 이게 믿음의 눈을 가지고 점점 부풀어 오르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의 삶일 겁니다. 우리 서로 공동체 모든 서로님들 이 신앙의 길 함께 걷게 되어 참 좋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손잡고 나아갑시다. 좋은 하루 되세요.
3장. 바리새파에 속한 어떤 사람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니고데모로 유대아 사람들의 지도자였다. 이 사람이 밤에 예수님께로 와서 말했다. 랍비님, 우리가 알기로 랍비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입니다. 랍비님이 몸소 행하시는 이런 징표들을 아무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요. 예수님이 그에게 대답하셨다. 아멘, 아멘. 그대에게 말합니다. 누구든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 니고데모가 말한다. 사람이 나이가 들었는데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어머님 뱃속에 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아멘, 아멘. 그대에게 말합니다.
누구든 물과 성령님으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육신으로부터 태어난 것은 육신이고 성령님으로부터 태어난 것은 영입니다. 놀라워하지 마세요. 내가 그대에게 여러분은 위로부터 태어나야만 합니다 하고 말했다고 해서요. 바람은 불고 싶은 곳에서 불며 그대는 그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는지 그대는 알지 못합니다. 성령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아요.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대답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대답하셨다. 그대야말로 이스라엘의 선생인데도 이런 일을 알아듣지 못합니까? 아멘, 아멘. 그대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합니다. 그런데 그대들은 우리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내가 땅의 일을 말했는데도 그대들이 믿지 않고 있는데 내가 하늘의 일을 말하면 그대들이 어떻게 믿겠습니까? 하늘에 올라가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분, 곧 인자 말고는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높이 쳐든 것처럼 그렇게 인자가 높이 들려야만 합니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하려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아들을 통해서 세상이 구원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를 믿는 사람은 심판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심판이란 이것입니다. 빛이 세상에 왔는데 사람들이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한 일들이 악했기 때문이지요. 못된 짓을 하는 사람마다 빛을 미워하고 빛 가까이로 오지 않아요. 자기들의 한 일들이 들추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지요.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 가까이로 옵니다. 자기가 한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한 것임이 드러나게 하려는 것이지요.
이 일이 있은 뒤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대아 땅으로 갔다. 예수님이 거기서 그들과 시간을 보내셨고 세례도 주고 계셨다. 요한도 살렘 가까이 에논에서 세례를 주고 있었다. 거기에 물이 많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와 세례를 받았다. 아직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때 깨끗하게 하는 예식에 대해 요한의 제자들과 어떤 유대아 사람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다. 그들이 요한한테 가서 말했다. 랍비님, 요르단 건너편에서 랍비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 랍비님이 몸소 증언해 주셨던 사람 있지요. 보세요. 그 사람이 세례를 주고 있는데 모두가 그 사람한테로 가고 있습니다. 요한이 대답했다. 하늘로부터 주어지지 않았으면 사람은 어느 것 하나도 받을 수 없어요. 바로 여러분이야말로 나를 위해 증언해 줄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지요. 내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분의 앞서 보내심을 받았어요. 신부를 얻는 것은 신랑입니다. 하지만 신랑의 친구가 서 있다가 신랑이 오는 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 때문에 기뻐하고 기뻐합니다. 바로 그런 기쁨이 나에게 가득합니다. 그분 명성은 커져야만 하고 나는 사그러들어야만 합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십니다. 땅에 속한 사람은 땅에 속하여서 땅에 속한 방식으로 말합니다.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십니다. 그분은 보고 들으신 것, 이것을 증언하십니다. 그런데 그분의 증언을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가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재어보지 않고 하나님이 성령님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그의 손안에 주셨습니다. 아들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노여움이 그 사람 위에 머뭅니다. 아멘.